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 반지의 제왕 가운데 땅 여정은 1인에서 5인이 즐길 수 있는 롤플레잉 게임입니다. 영화상으로는 호빗 3부작과 반지의 제왕 3부작 사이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2인일 때 가장 재미있고 난이도는 별 3개 드릴게요. 세팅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이나 스팀 어플을 켜고 새 게임을 선택한 뒤 캠페인과 난이도를 고르는데요. 첫 게임에서는 아르노르의 뼈대 캠페인과 일반 난이도를 추천합니다. 각자 원하는 영웅을 한 명씩 선택하되 1인일 경우 2명을 선택하면 되고요. 자신이 선택한 영웅 말과 카드를 가져오세요. 앱에서 지정하는 시작 물품 카드를 가져오는데요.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른 물품을 선택해도 돼요. 피해, 공포, 약점 카드를 잘 섞어 더미로 만들고 각종 토큰들과 이점 카드, 지도 타일들을 준비하세요. 그룹 이름을 입력하고 시작 버튼을 누르고 계속 진행하다 보면 역할을 선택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원하는 역할을 선택하되 잘 모르겠으면 영웅별 추천 역할을 참고하세요. 이제 각자 기술카드를 가져가는데요. 기본 기술카드 1에서 6번, 해당하는 영웅 기술카드 1에서 5번, 해당하는 역할 기술카드 1에서 3번, 무작위 약점카드 1장. 이렇게 가져와 역할 기술카드 1번은 영웅카드 아래에 공개해 준비해놓고 나머지는 잘 섞어 더미로 만들어 놓으세요. 이제 임무 수행 버튼을 눌러 앱에서 지시하는 대로 지도 타일과 토큰을 배치하면 준비 끝. 하나의 캠페인은 여러 개의 모험으로 이루어져 있고 성공 조건은 각 모험마다 다릅니다. 혹시 모험의 미션을 성공하지 못했더라도 못한 채로 다음 모험으로 이동하게 되며 그 또한 스토리의 일부가 됩니다. 게임은 라운드 단위로 진행되며 각 라운드는 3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행동 단계. 원하는 순서대로 영웅들의 차례를 진행합니다. 순서는 매 라운드마다 바뀌어도 돼요. 영웅은 자기 차례에 3가지 중 2가지 행동을 할 수 있고 같은 행동을 2번 해도 됩니다. 여행 행동. 회색 경계선으로 구분된 칸을 한 번의 여행 행동으로 최대 2칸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한 칸만 이동한 뒤 그곳에서 다른 행동을 하고 그 행동이 끝나면 나머지 한 칸을 마저 이동하는 방식으로도 행동할 수 있어요. 만일 영웅이 탐험 토큰이 놓인 칸으로 이동했다면 즉시 앱에서 해당하는 탐험 토큰을 클릭하고 지시에 따라주세요. 공격 행동. 지도상에 적이 나와 있다면 해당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좌측 상단에 자질 아이콘이 있는 물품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같은 칸에 있는 적을 공격할 수 있고 해당 카드에 원거리 아이콘이 있다면 인접한 칸의 적도 공격할 수 있어요. 공격할 적을 앱 아래쪽에서 선택한 뒤 내가 사용할 물품의 왼쪽 위에 있는 자질로 테스트를 합니다. 테스트를 할 때는 본인이 가진 테스트할 자질 수치만큼 기술카드를 뽑아 성공 아이콘 개수를 확인하세요. 필요한 만큼 이상의 성공수가 나오면 테스트에서 성공합니다. 이때 나뭇잎 모양 숙명 아이콘이 있는 카드를 뽑았다면 가지고 있는 고향 토큰을 소비해서 성공수를 1만큼 늘릴 수 있어요. 참고로 각자 개인 카드에 쓰인 숫자 이상의 고향 토큰은 가질 수 없습니다.
앱의 공격 아이콘을 눌러 방금 얻은 적중만큼 플러스 버튼을 눌러 적에게 피해를 주고 관통이나 강타 등의 공격 보정이 있다면 해당하는 버튼도 누른 뒤 적용을 누르면 피해가 적용됩니다. 이때 적이 쓰러지지 않았고 같은 칸에 있거나 인접한 칸에 있으면서 원거리 아이콘이 있다면 적이 공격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네를 눌러 앱의 안내대로 반격을 받아요. 적에게 공격을 받으면 피해나 공격 카드를 뽑는데요. 앱에 표시된 대로 피해 카드와 공포 카드를 한 번에 한 장씩 뽑아 앞면으로 자기 앞에 놓고 지시에 따릅니다. 공개된 카드의 처리가 다 끝나면 다음 카드를 뽑는 식으로 진행하세요. 앱에서 뒷면으로 피해나 공포를 받으라고 하면 해당 카드를 뽑아 앞면을 확인하지 말고 뒷면으로 두시면 돼요. 피해나 공포를 받을 때 저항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해당 자질 테스트를 해서 나온 성공수만큼 피해나 공포를 1씩 줄일 수 있어요. 피해나 공포가 앞면과 뒷면을 합쳐 해당 영웅의 1개 이상이 되었다면 최후의 저항을 합니다. 앱 왼쪽 아래에 원정대 버튼을 눌러 해당하는 최후의 저항을 하고 앱의 지시에 따라주세요. 상호작용 행동, 조사 토큰이나 인물 토큰, 위협 토큰과 같은 칸에 있다면 행동을 사용해 상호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앱에서 해당 토큰을 선택하고 화살표가 붙은 아이콘을 누르고 앱의 지시에 따라주세요. 화살표가 붙은 아이콘을 누른다는 것은 행동을 1 사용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그림자 단계. 모든 영웅의 행동을 완료했다면 앱 우측 하단의 모래시계 버튼을 눌러 그림자 단계로 진행하며 기본적으로 앱의 지시에 따르면 됩니다. 적을 움직이라는 지시가 있을 때는 해당 적 무리를 대상 영웅을 향해 표시된 숫자만큼 이동하되 범위, 즉 사정거리 안에 영웅이 들어오면 멈춥니다. 이때 해당 영웅을 범위 안에 둘 수 없지만 다른 영웅을 범위 안에 둘 수 있다면 그 영웅을 향해 움직여요. 범위 안에 영웅이 들어왔다면 공격을 눌러 지시에 따르고 아무도 범위 안에 들어오지 않는다면 대상 없음을 누르고 지시에 따르세요. 영웅이 있는 칸에 어둠 아이콘이나 토큰이 있거나 앱에서 해당 영웅이 어둠에 있다고 하면 앱이 지시하는 대로 공포를 받습니다. 그리고 위협이 증가하는데요. 위협바가 차올라 임계치에 도달하면 특정한 사건이 생기고요. 위협 수치가 가득 차면 게임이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세 번째, 집결 단계. 각자 자신의 버린 기술카드 더미를 기술카드 더미와 섞고 정찰을 하는데요. 정찰 2를 하라고 하면 더미에서 2장의 카드를 뽑은 뒤 그중 한 장을 자신의 영웅 카드 아래에 놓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준비된 카드는 4장까지만 있을 수 있고 넘치는 카드는 정찰에서 선택하지 않은 카드와 함께 더미로 놓되 맨 위에 놓을지 맨 아래에 놓을지 선택해서 놓을 수 있어요. 위협바가 가득 차기 전에 해당 시나리오의 모든 목표를 완수하면 모험에서 승리합니다. 영웅 한 명이 쓰러졌다면 그 다음 그림자 단계가 되기 전까지 목표를 완수해야 하고 그러지 못하면 모두가 패배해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것은 첫 게임을 하기 위한 기본적인 룰입니다. 모험을 진행하면서 닥치는 여러가지 상황들에 대해 룰북과 참조 안내서에 자세히 적혀 있으니 필요할 때마다 참조하면서 게임을 진행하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